너무 안타까운 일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습니다. 어, 사실 저는 아이를 너무 예뻐했고 또 아이를 출산하면서부터는 이렇게 아동학대 이야기들을 애써 더 외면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게 같은 엄마로서, 그리고 이 시기에 이 아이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연약한지 알기 때문에 정말 영화도 드라마도 아이들이 다치거나 피해보거나 하는 것들은 일부러 제가 애써 외면을 했는데, 사실 이번 사건은 더 많은 분들이 알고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해야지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들과 지금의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를 우리가 바꿀 수 있다는 생각에 저도 이 캠페인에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정인이는 십육 개월의 매우 작은 여린 그냥 아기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아마도 많은 매, 매체들을 통해서 이 정인이 사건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. 고작 제가 이 세상을 바꿀 순 없지만 바꾸는 데 동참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음, 그냥 진짜 벌을 받아야 될 사람이 죗값을 제대로 받는 데에 이 진정서를 한 장 제출하는 거, 그거 말고는 할 게 없더라고요. 일어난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. 조금만 더 우리가 관심을 가져주고 조금만 더 우리가 정말 행동을 했더라면 어른들이 충분히 정인이는 지킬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인아, 미안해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 오 분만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진정서를 함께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대한민국에 태어난 모든 아이들이 밝게 성장하는 데에는 어른들의 노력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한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이번 사건은 정말 너무나도 속상하고 마음이 미어지는 사건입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다시 정인이처럼 이렇게 억울하게, 아프게, 외롭게 홀로 고통받으며 죽지 않도록 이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데 우리 함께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이 모두 따뜻한 세상에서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세상, 우리 어른들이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